전에 그거 그 뭐야 그 깃발 있잖아요.
예. 네.
내려와 내려와 씨발놈 <unintelligible> 그거 이제 안 하세요?
예예예. 예예.
아 누가 경고 뭐 경고 같은 게 있었어요?
그거를 한참 하다가 좋았는데 이제 이제 그게 깃발 거의 처음 시작한 거잖아요.
아 뭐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사실은 메시지가 너무 강하고 우리가 사실 행진을 한다는 거는 중도에게 알리기 위해서 계엄의 정당에 대해서 정당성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옳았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예. 아. 네네. 네네. 아 너무 강렬해 가지고.
너무 사실 상스럽잖아요.
어. 어. 근데 인제 비꼰 건데 그 이재명의 그 그 말을 예.
상스럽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원래 좌파 집회에서 따온 거 좌파 집회 애들이 하던 건데 결국 우리가 똑같이 가져온 거잖아요.
한 건데. 예. 아아.
근데 이제 그 멘트 자체는 시작은 좋았어요.
네네.
한, 처음엔 좋았는데 반응이 점점 좀 우리의 행진에 좀 방해가 되는 느낌이 제가 받아가지고 이걸 보고 깔깔깔 웃거나 어 저게 뭐야 애들도 보는데 이런 느낌도 있기 때문에
아 그런 우성적인 아 네네. 어. 어 어. 아 그래요? 아니 근데 남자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남자애들이 막 아 막 예 좋아하더라고.
재밌어 하는데 근데 이제 사실 미성년자들도 보잖아요. 그게 사실 어쨌든 간에 부모님들은 그것을 탓하면서 우리를 치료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네네. 아.
괜히.
네 그리고 이 이벤트성으로 되게 좋았었어요.
괜히. 아, 그래서 요즘은 좀 자제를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여 어 그래서 그래서 여기가 멸공 그게 그것 때문에 또 많이 알려졌잖아요.
더 좋은 피켓들이 많기 때문에. 아, 아, 아 그래요.
그래 가지고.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피켓 디자인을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예. 네네. 예.
피켓 이런 거 제가 만, 다 명동에서 드는 것도 다 제가 만드는 것들이거든요.
네네. 아. 지금 금은방은 안 하시는 거예요?
오늘로써 이제 종료합니다.
아 그래요?
오늘 제가 마지막 날인데 종로에서 제가 일을 하는데 오늘 딱 마지막 근무였어요.
아. 아.
근데 그걸 맞춰서 여기로 온 건 아닌데 우연히 그날이 그날이 됐어요.
그러면은 아. 근데 지금 금 엄청 올랐는데 그 그 시기가 딱 잘 잘 파셨네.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금값이 올랐으니 잘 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어 그런 장사가 아니라서 네, 손해가 엄청나요 제가 지금.
아 아아 그래요? 아 그래요? 도매 도매라서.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laughs> 마무리하고 있어요.
예.
지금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금값이 오르면 결국 판매가 안 돼요.
아. 그래요?
팔아야지 팔아야지 남는 거잖아요.
어. 신기하다.
네, 금값이 올라도 팔려야지 옛날만큼 팔려야지 나가는데
금이 은 은이 은이 없다고 막 은이 품귀 현상이라 은은 없죠?
은은 없어요. 은, 은발을 막 사람들이 찾는데 만들려면 구하려면 한 달씩 걸리고 그래요.
예예. 어 어.
못 구해, 못 구해. 어려워요.
네.
재고가 없어요. 금값이 엄청나게도 올랐고 은, 금리 올랐으니까 부담스러워서 은을 많이 찾으셔서 재고가 많이 떨어졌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네네. 어. 더 잘 돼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쟁!
<laughs> 투쟁. 김투쟁.
<laughs> 감사합니다.
김투쟁 티비. <laughs> 네.
투쟁!
<laughs>